오늘의 브랜디 카자흐스탄 꼬냑. 이게 카자흐스탄, 이게 아버지가 카자흐스탄 갔다 와서 사오신 건데 하나 주셨거든요. 근데 프랑스 꼬냑 지방에서 만들어야 꼬냑인 걸로 아는데 얘는 카자흐스탄 걸로 아는데 그냥 원래는 브랜디죠, 브랜디. 예, 브랜디에 설탕을 가당해서 뭐 카라멜 색소 넣고 만들었나 봐요. 근데 이름을 꼬냑이라고 붙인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저도 이거 검색해서 알아봐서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여기 오라고 적혀 있는 게 오 년 숙성이라는 것 같은데 이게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카자흐스탄어로 돼 있어가지고 어렵습니다. 이게 커피랑 그렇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한번 갈색에 가까운 황금 빛깔이 나고 있고요. 향은 오크향에 설탕 단내가 나요. 이게 또 사십 도짜리예요. 높지도 않지만 낮지도 않은 그런 도수고. 어, 이건 제가 먹고 있는 김가루입니다. 김가루랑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단짠단짠. 맛을 한번. 와, 단내가 계속 나요. 뭐 설탕을 탔으니까 그렇겠지만 달콤한 캐러멜 맛이라 해나? 끈적한 달콤한 캐러멜 맛에 살짝의 알코올 향이 있고 꿀떡 넘어가거든요. 그냥 맛있다 이 말입니다. 예. 아, 중요한 게 이거를 <laughs> 이거를 먹고 이거 커피를 딱 마셔주면 와, 이게 진짜 맛있어요. 요거 한 모금 하고 입가심으로 커피 한 잔 딱 마시잖아요. 와, 저는 담배까지는 안 하지만 커피랑 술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또 요거에다가 또 저 김가루랑 먹거든요. 김가루 진짜 맛있어요. 김가루가 위스키랑, 위스키랑 진짜 잘 어울려요. 이게 저희 아버지가 이만 얼마에서 검색해봤을 때 제가 보니까 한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현지인이 아니라서. 여튼 가격은 그렇고 바커스 꼬냑이라고 치니까 나오더라고요. 한 번쯤 맛보는 거 괜찮은 것 같다. 예. 제가 실제 꼬냑은 안 먹어봐서 아직 다음에 먹고 후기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꼬냑은 그 정도 맛이다. 아, 이 꿀의 단내가 엄청나요. 여기다 또 이거 김가루 먹으면 단짠단짠이잖아. 이제 당분간 술을 좀 줄여야겠어요. 다음에 또, 또 다른 술로 가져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